형님들, 부디 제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오래전 형님들께서는 저를 이집트에 팔아넘기셨습니다. 어린 나이에 저는 고향을 떠나 낯선 땅에서 깊은 슬픔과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너무나 절망스러웠지만 이제 와서 돌이켜보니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이집트에 오지 않았다면 지금과 같은 끔찍한 흉년에 온 가족이 굶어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가족의 생명을 구원하시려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지난 일을 너무 자책하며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형님들께서 저를 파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뜻에 따라 저를 이곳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이집트 전체의 총리로 높이 세우시고 바로의 온 집을 다스리게 하셨으며 나아가 이 광활한 땅 전체를 다스리는 권한을 제게 맡기셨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시고 아버지께로 속히 돌아가셔서 아버지의 모든 재산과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소중한 가축들을 이끌고 저에게로 오십시오. 흉년이 아직 다섯 해나 더 남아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와 형님들, 그리고 형님들의 모든 가족들을 풍족하게 부양하겠습니다. 그 누구도 굶어 죽는 일이 없도록 제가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 형님들의 두 눈으로도, 그리고 제 사랑하는 동생 베냐민의 눈으로도 지금 똑똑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형님들께 전하는 이 모든 말이 거짓이 아닌 진실이라는 것을요. 그러니 이제는 아버지께 제가 이집트에서 얼마나 존경과 신뢰를 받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두 눈으로 직접 보고 경험한 모든 놀라운 일들을 상세히 말씀드리십시오. 그리고 부디 아버지를 속히 모시고 저에게로 와주십시오. 형님들, 저는 형님들을 진심으로 그리고 완전히 용서합니다. 지난 모든 일은 이제 깨끗이 잊고 이제부터 우리는 다시 끈끈한 형제로서 서로 아끼며 함께 살아갑시다. 부디 저와 함께 아버지께 돌아가 남은 생애를 평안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형님들을 다시 만나 뵙게 되어 정말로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영원히 한 가족입니다.